그 키워드를 그대로 타오바오에 한번 검색을 해보세요. 네이버 쇼핑탭하고 타오바오하고 차이가 나는 게 분명히 있을 겁니다.
매출 천만 원 안 되는 분들은 그냥 끝까지 보시면 반드시 공약집은 있습니다.
안녕하세요, 아이작입니다. 오늘은 제가 두 달 만에 해외 구매대행으로 오백칠십만 원 벌고 나서 댓글로 달아주셨던 궁금한 부분들, 질문들에 대해서 한번 답변을 해보는 시간을 가지면서 제 이야기들, 노하우들을 여러분들께 공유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첫 번째로 많이 질문하시는 부분이 과연 이 해외 구매 대행은 영원으로 시작이 가능한가? 결론부터 말씀을 드리면은 가능하긴 한데 불가능합니다. 왜냐하면은 이게 해외 배송지에서 해외 배송비가 발생을 하게 되고, 만약에 그 소비자가 구매를 했을 때 정산이 바로 나한테 들어오지 않으면 카드값하고 맞물려서 이걸 맞추지 못하면은 마이너스가 생기거든요. 그래서 저는 처음에 백만 원 가지고 시작을 했었고요. 백만 원으로도 충분히 시작을 할 수 있었고, 지금은 그 백만 원에서 뭐 열 배, 스무 배, 서른 배까지도 돈을 벌고 있습니다. 네, 그렇기 때문에 영 원으로 시작이 가능하긴 한데 무자본으로도 가능하지만 처음에 버틸 수 있는, 정산을 버티고 해외 배송비를 메울 수 있는 기초자금 백만 원 정도는 가지고 시작하시면 저는 좋다고 생각합니다. 그 다음에 초보자가 이제 상품 소싱하는 방법이 궁금해요, 이렇게 질문 되게 많이 하시더라고요. 많은 분들이 굉장히 착각을 하시는 게 뭐냐면, 사실은 이 스마트 스토어를 시작하실 때 내가 팔고 싶은 거를 한번 팔아봐야지 이런 고민을 하신다는 거죠. 정해놓고 팔거든요. 근데 사실은 이게 반대로 가야 됩니다. 왜냐하면은 지금 현재 지금 겨울이고 뭐 이천이십일 년 일월에 맞는 트렌드가 맞는, 그러니까 소비자들이 원하는 그런 소비 패턴이 있거든요. 그러니까 말 그대로 우리 예전에 일 년 전만 해도 삼월 달에 갑자기 마스크의 구매가 폭등했잖아요. 그 전에 마스크를 품절 대란이 될 정도로 구매를 할지 어떻게 알았겠어요. 그러니까 그만큼 사람들이 원하는 거를 먼저 알고 그 원하는 거를 팔아야 되는데 반대로 가고 있다는 거죠. 내가 팔고 싶은 것을 먼저 팔게 되니까 힘들어지는 겁니다. 그래서 상품 소싱에 대해서는 크게 고민하지 마시고 네이버 데이터랩, 아이템 스카우트, 일헥타르, 그리고 셀러보드 같은 이런 사이트들을 이용해서 충분히 이 데이터 분석을 하실 수가 있고, 먼저 저는 이 데이터랩을 좀 많이 보라고 이렇게 말씀을 드리고 있어요. 네이버 데이터랩을 보시게 되면 지금 현재 검색어 트렌드가 나오게 되죠. 그렇게 되면은 그 top 오백에 보시면은 검색어가 나와 있습니다. 이게 이제 대형 키워드라고 하는 건데, 이거를 똑같이 네이버 쇼핑 검색란에 한번 검색을 해보세요. 그러면 거기에 해외 구매 대행이면은 이제 해외 직구 쪽으로 한번 가서 찾아보시고, 그리고 일반 구매자면은 그냥 이렇게 확인을 하면 쭉 해보세요. 그리고 한 삼 페이지까지 쭉 한번 어떤 상품을 팔고 있는지 한번 쭉 보시면, 아, 대략적으로 지금 어떤 트렌드가 되어 있는지 이해하실 겁니다. 근데 그 키워드를 그대로 타오바오에 한번 검색을 해보세요. 그러면은 지금 네이버 쇼핑 탭하고 타오바오하고 차이가 나는 게 분명히 있을 겁니다. 그러니까 정말 안타깝게도 중국이 이 상품 시장을 먼저 앞서가는 것은 사실이기 때문에 중국에서 먼저 팔고 있는 최신성 있는 상품들, 그러니까 국내에는 팔지 않는 그런 상품들을 먼저 올리시고 판매를 해보시면은 좋은 성과가 있으실 거라는 거 저는 그렇게 말씀을 드리고 싶습니다. 그리고 또 이제 질문하시는 내용이, 아, 이 아이템을 올려도 되는지 모르겠어요, 이렇게 하시는 분들이 되게 많더라고요. 사실은 처음에 저도 그랬고, 아, 이거를 올려도 되는지 안 되는지 좀 모르고 해서 뭐 메일도 날라오고 자신의 권리를 침해했다라고도 이렇게 쪽지도 날라오고 지워달라고도 하고 글도 삭제당하고도 하거든요. 근데 그런 것들이 제가 경험이 쌓이고 이제 내성이 쌓이다 보니까 어떤 것들을 올려야 되고 올리지 말아야 되는지 이해를 하게 됐어요. 처음에는 일단 부딪혀 봤다는 거를 말씀드리고 싶고, 개인적으로 꿀팁을 말씀드리면은 앞에 고유명사를 보시면 됩니다. 아까 데이터랩에서 탑 오백의 대형 키워드가 있잖아요. 그 대형 키워드에서 자, 앞에 어떤 땡땡땡 브랜드, 그냥 브랜드의 대형 키워드 이렇게 나오거든요. 그러면은 여기서 앞에 고유명사가 국내 브랜드이냐 아니면은 해외 브랜드이냐, 네, 그것만 보시면은 쉽게 이해를 하실 수 있다고 저는 보고 있습니다. 그래서 국내 브랜드면은 상품을 등록할 불가능하게 되는 것이고, 국내 브랜드가 아니라 해외 브랜드면은 정품일 경우에 다 올리셔도 되니까 크게 고민하지 마시고, 아, 이 상품을 올려도 될까요? 그러면은 다른 분들이 먼저 팔고 있는 걸 한번 보세요. 그러면 다른 분들이 어느 정도 팔고 있다 이렇게 하시면은 시장에 진입을 하셔도 큰 문제 없으실 거라고 생각을 합니다. 그 다음에 아, 일 페이지 이제 상위에 올려주는 그런 업체들 때문에 상위 노출이 독점을 하고 있어요. 이거 어떡하죠? 하는 게 할까 말까 고민이 돼요. 이렇게 하시는 분도 있으시더라고요. 어, 그러니까 예전부터 판매량을 쌓아오신 분들이 이렇게 대부분 일 등을 먹고 있는 게 사실이죠. 그리고 abusing이라고 해서 그러니까 외부 트래픽을 일으켜서 그러니까 돈을 주고 상위에 노출되는 그런 부분도 있습니다. 그런데 생각을 조금만 달리 해보면 우리가 항상, 항상 기준점이 네이버가 기준점이 되거든요. 그런데 저희 어머니는 쿠팡에서 어플 깔아놓고 쿠팡 물건만 사고요. 저희 동생은 십일 번가에서 어플 깔아놓고 거기서 물건 삽니다. 네이버 최저가, 네이버 상위 노출만 항상 고민을 하지 마시고 쿠팡에서도 물건을 파시면 되고 십일 번가에서도 물건을 파시면 된다는 거. 그러니까 그만큼 다른 분야에서 규모를 키우시면 되는 거죠.
그러니까 부산 광안점 편의점에서 매출이 안 나왔다면 부산 해운대점에서 매출이 잘 나오게 하면 되는 거고, 아니면은 부산 서면점에서 매출이 잘 나오게 하면은 되는 겁니다. 그래서 그거, 그게 공짜로 할 수 있는 가장 꿀팁이 바로 마켓 입점이라는 거, 마켓 입점에서 차별성을 두는 거, 이렇게 말씀드리고 싶어요. 그 다음에 아, 정말 한 달에 삼백만 원 벌 수 있나요? 오백만 원 벌 수 있나요? 이렇게 하시는 분도 있는데, 결론부터 말씀드리면은 가능합니다. 근데 개개인의 이해도에 따라서, 개개인의 편차에 따라서 분명히 차이는 있다고 말씀을 드리고 싶어요. 그러니까 어떤 분들은 이해력이 빨라서, 어, 어떤 분들은 조금 창의적이라서, 그리고 어떤 분들은 시간을 좀 더 투자를 하셔서, 그러니까 전업으로 뛰어드시는 분도 분명히 계시고 부업으로 하시는 분들도 분명히 계실 거예요. 근데 하루에 한 시간 투자한 사람하고 하루에 열 시간 투자한 사람하고는 분명히 차이가 있다고 말씀을 드리고 싶어요. 그렇기 때문에 가능합니다. 그러니까 어떻게 보면은 저희 카페, 노마드 스토어즈 카페에 제가 게시글 두 개만 쓰면 등급업을 해드리고 있어요. 그 등급업을 하게 되면은 해외 구매대행 기본 강의라든지 그리고 기본 피디에프를 그냥 다운받으실 수 있게 해뒀는데, 그 내용에 보면은 그냥 시작할 수 있게 모든 내용들이 다 들어있어요. 그 내용만 보셔도 저는 매출 오백만 원 이상까지는 충분히 가능할 거라 생각하거든요. 근데 이거는 분명히 개인차가 있지만, 그러니까 개인이 어떻게 실행하느냐에 따라서 달라지는 것 같아요. 그러니까 많은 분들이 실행을 하지 못하시고, 아, 이게 될까요? 하는 그 이유가 결국에는 좀 막연하기 때문이라고 생각을 하거든요. 좀 막연하고, 아, 이게 진짜 내가 시간을 투자한 거 대비해서 돈을 벌 수 있는 것일까? 이런 것 때문에 그런 것 같아요. 근데 저도 많은 분들을 만나보고 이렇게 강의도 해봤지만 결국에 그 막연함과 싸우고 실행을 꾸준히 하시는 분들이 돈을 벌어 가시는 거죠. 그래서 제 수강생 중에서는 벌써 뭐 매출이 삼천만 원씩 넘으신 분들도 있고요. 그리고 그러니까 말 그대로 월 천만 원씩 벌고 계신 분도 계십니다. 그래서 분명히 가능하다는 거. 근데 개개인의 편차는 있다는 거. 자, 그리고 이제 환불 처리는 어떻게 하셨어요? 이렇게 질문하신 분도 계신데, 환불 같은 경우는 불량 상품이 분명히 생겨요. 해외에서는 불량 상품이 생기기 때문에 그 불량 상품에 대해서는 어쩔 수 없이 손해를 감수하셔야 될 것 같고, 소비자의 단순 변심 같은 경우, 경우 이런 경우에는 반품비를 받고 반품을 해주시면 되고, 결국에는 그 반품 한두 건에 의해서 시간을 허비한다든지 그렇게 스트레스를 크게 받지 않으면 되는 것 같아요. 그러니까 한 달에 상품을 백 개를 판다. 그 중에서 뭐 다섯 개 정도 많으면은 뭐 열 개 정도 뭐 반품이 들어온다고 가정했을 때 그냥 반품도 하나의 일부분이다라고 생각을 하면 되는데, 그러니까 많은 주문량 중에 한 일부분이다 생각하시면 되는데 거기에 스트레스를 받을 필요는 없는 것 같아요.
자, 그리고 이제 컴맹도 가능한가요? 이렇게 질문을 하시더라고요. 그러니까 처음에 부분 어르신분들, 나이가 좀 있으신 분들, 그러니까 컴퓨터에 익숙, 익숙하지 않으신 분들이 대량 프로그램을 쓰셔가지고 프로그램으로 좀 쉽게 돈 벌려고 하시는 경향이 있어요. 근데 저는 대량 프로그램을 추천드리지 않는 게, 아무리 몇만 건, 몇십만 건 상품을 등록을 해도 성과가 크게 이뤄지진 않거든요. 그러니까 좀 편하게 돈 벌려는 그런 이제 생각만 없으면은 충분히 하나씩 하나씩 배워나가시면서 저는 가능하다고 봐요. 음, 처음부터 뭐 크게 잘 되는 사람도 있을 수 있고, 아니면은 제가 예전에 뭐 신사임당님 영상 중에서 위탁 판매하시는 그 육십 대 어르신 중에서 매출 일억을 찍는 분도 봤기 때문에 처음부터 아무것도 모르지만은 그 모르는 상태에서도 하나씩 하나씩 배워가시면서 실행을 하신 그 실행력에 저는 되게 감동을 했고 감탄을 했었거든요. 결국에는 그러니까 실행을 하는 사람이 중요한 거지 컴맹이고 아니고 그냥 배우려는 의지만 있으시면은 누구나 다 가능할 거라고 저는 생각을 합니다. 그 다음에 제가 이제 상품을 오천 개를 올려라 이렇게 말씀을 많이 드렸어요. 오천 개를 올려라고 말씀을 드렸던 가장 궁극적인 이유가 뭐냐면은, 구매 대행은 어떻게 보면은 디지털 노마드가 아니고 디지털 노가다꾼이다 이렇게 보시면 되고, 대행이잖아요. 대행이기 때문에 상품을 많이 등록하는 것이 무조건적으로 유리하다고 생각을 해요. 그렇기 때문에 오천 개 까기 전에는 이야기도 꺼내지 말자 뭐 이렇게 막 말씀을 막 드렸더니 오천 개 막 힘들다 뭐 이렇게 하시는 분도 있고, 의지력을 불태우셔서 아 지금 당장 오천 개 일단 깔고 말씀드리겠습니다 이렇게 하시는 분도 분명히 계시거든요. 천 개 정도만 열심히 등록을 해봐도 반응이 오게 될 거거든요. 제가 앞에서 지금 설명드렸던 데이터랩이나 아이템 스카우트를 분석해서 타오바오에 검색을 해보고 국내 네이버 쇼핑과 이렇게 비교 대조를 해, 해보는 그런 작업들만 하셔도 분명히 천 개를 까면 반응이 오게 되어 있어요. 그 반응을, 반응이 오게 된다는 것 자체가 그 사람들이 내 스토어에 들어온다는 거거든요. 그래서 천 개를 스마트 스토어도 올리고 쿠팡에도 올리고 십일 번가에도 올리고 이렇게 했을 때 천 개이고, 이렇게 스마트 스토어만 오천 개, 쿠팡만 오천 개인 거지. 또 뭐 그냥 다 합쳐서 오천 개 이런 건 아닙니다. 하지만 중요한 거는 뭐 오천 개를 올려라, 천 개를 올려라 그게 중요한 것이 아니고요. 그만큼 상품을 많이 등록했을 때 반응이 오게 되어 있고 어느 정도 안전 궤도에 올려놔야 된다는 거죠. 그래서 일억을 가지고 편의점을 창업했다고 하면은 씨유나 지에스에서 상품 다 깔아주잖아요. 그 상품을 모든 걸 다, 다 깔아주고 그냥 우리는 팔기만 하면 되는데, 이거는 우리가 상품을 깔아야 되니까 천 개를 깔든 오천 개를 깔든 일단 내 편의점, 내 온라인 편의점에 상품을 깔아야 된다는 거지 말씀드리고 싶어요. 자, 어떠신가요? 오늘 이렇게 많은 이야기, 좀 짧지만 많은 분들이 질문해 주셨던 그런 공-, 이야기들을 저는 잠깐 이렇게 설명을 해드렸고요. 어떻게 보면 이 속에 조금의 소소한 노하우들을 많이 말씀을 드렸습니다. 그러니까 여러분들도 어쨌든 실행하시는 거에 의의를 두시고 누구나 다 하실 수 있다는 거 꼭 명심해 주시고 함께 소통하는 그런 아이작이 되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영상 봐주셔서 감사합니다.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릴게요. 감사합니다.